자, 네 번째 세계입니다. 언제 이렇게 나는 오늘 제가 할로윈데이 한번, 네, 좀비들 있죠, 여기. 좀비들끼리 싸우는 애들도 있어요. 오, 싸우죠, 저기. 보이죠, 여러분? 네, 싸운 거. 자, 일단 편집부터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. 네, 할로윈데이라서 이 비행기도 바꿔진 거 알죠? 여기가 잘 알겠다. 제가 과자를 먹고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일단 과자 먹지 말고. 떠서 이 영어, 어, 영어로도 있어요, 근데. 돌기, 이렇게 돌면 아무데도 안 가죠, 여러분. 응? 좋은 방법. 혜성이의 좋은 방법이라고. 나 저기 갈 거야. 어, 저기랑 저기 갈 거야. 제가 저런 집 좋아하거든요. 음. 처음부터 우유 상자군. 역시 좋았어. 우유. 자, 이건, 이거 먹어주고. 우유, 배낭 먹어주고, 우유도 먹어주고. 일단 맨손으로 가죠. 자, 우유. 어, 잠깐. 자, 총 안 좋은 거라도 그냥, 그냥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잠깐, 이거 무슨 총이야, 이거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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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침착해. 오, 이것도 좋아. 자, 빠른, 영상 속도가 빠, 안 좋아도 영상 속도가 빠른 게 좋아해, 좋아해가지고. 제가 원래 그런 스타일이에요. 어? 처음부터 십이? 어디 있어? 뭐야, 저 고양이야? 아무것도 아니었구나. 음. 왜 나한테 시비를 거는 것인가? 순순히 자백하시지. 시비 걸면서 도망치는 거 무서워? 모닥불? 할로윈 캔디? 여러분, 할로윈 캔디가 뭐죠?
어.
할로윈 캔디가 뭐죠? 네, 이상님도 옆에 있습니다. 네.
할로윈 캔디는 아까 쟤도 저도 알았는데 그거 상점에서 뭐 바꿀 수 있어요.
응? 근데 여기선 어떻게 바꿔? 나중에 마치고요. 어디 있어? 어, 십이야, 자꾸 이거. 십이 층도 아니고. 갑자기 십이 층이 왜 나온지 모르겠지만, 여러분. 어? 쟤 로드킬 했어? 고마워, 나 파밍 좀 하게. 고맙다, 진짜. 진짜 너 고맙다. 어, 로드킬 좋았죠, 여러분?
어이씨, 스코프. 뭐야, 이거. 뭐 쓰레기총을 다 가지고 있어. 장전? 자, 이렇게 하고. 자, 자, 콩물이 좀 가가지고 좀 그런데, 이 나무에도 할로윈 그거 나있는 거죠. 할로윈 데이라서. 어? 오, 나 삼렙 방어구로 바꿔주겠다, 씨. 뭐지, 자동차 있니? 이대로 일 킬? 가나요? 뭐야? 로드킬? 로드킬? 네, 일단 오늘, 오늘은 제가 일 등이 목표가 아니고, 네, 네, 그 사탕 그거 있죠? 호박사탕, 뭐야? 이벤트 화면에서 교환 아이템을 플레이어에서 교체할 수 있습니다. 네. 네, 오늘은 제가 일 등이 목적이 아니었고, 호박사탕 그걸 한번 보도록 하려고, 네, 이렇게 영상을 찍은 겁니다. 자, 일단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희정님도 와보세요. 네, 제가 몰라가지고 희정님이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희정님도 아까 하나 얻었죠?
네.
네, 그럼 두 개네요. 근데 어디에 설치지? 나중에 여기에 떠요. 아, 그거 눌러가지고 하면 돼?
아니요, 확 보세요. 어, 와우.
미치겠어. 너 얻었어?
네. 와우.
오, 위치 발신기 내가 얻었죠? 자, 여러분, 통과 제였죠? 고승지 각이죠? 모닥불도 얻었죠? 에지디고요. 자, 네, 오늘은 이거 보여주기였습니다. 네. 네, 캔디 사탕이 뭔지 본 거였어요.
상점.
네. 네, 그럼, 자. 자, 뭐, 캔디 사탕이 뭔지 궁금해서 본 건데요. 뭐야, 이거? 음, 우리,
네? 호박사탕 엄청 많이 있어야 되네요.
응. 어, 나 이거 얻고 싶어, 맥심. 잘생겼지 않나요, 여러분? 얘는 뭐야? 어, 우리 친구 애 있는데.
우리 거의 다 있어요. 세 개네요.
김도현 크리에이터, 이거 있죠, 여러분? 네. 이거 유십평 크리에이터 가지고 있는 거. 자, 네, 오늘 제 여기까지 때요. 네, 재밌게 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. 그럼 이만 빠이빠이.